네, 저는 스텔란티스 그룹에서 처음 시도하는 푸조 프로덕트 매니저 라이온 지니어스 구자연이었습니다.
프로덕트 매니저로서 푸조 전체 라인업 소개, 신차 소개, 신기술 교육, 영업사원 교육까지 많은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인천 전시장에서 찾아뵐 수도 있겠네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분당 전시장 또는 인천 전시장으로 전화 주시거나 내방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푸조 많이 사랑해 주시고 행사가 진행되는 동안 전시장으로 많은 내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펠오토가 인천에 스텔란티스 브랜드하우스를 추가 오픈을 하면서 정말 풍성한 혜택을 준비하였습니다. 에펠오토 단독으로 내방 시승, 계약, 출고 고객님들께 풍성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인천 전시장, 분당 전시장 상관없이 다 혜택이 적용되기 때문에 가까운 전시장으로 방문하셔서 준비한 다양한 혜택을 받으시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